안녕하세요. 외식조리 경영전공 팀 온정역에서 발표를 맡은 박아연입니다. 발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목차는 과제의 목적 및 필요성, 브랜드 소개, 사업 구성 과정, 메뉴 구성 및 손익 분석, 사업성 및 활용 방안, 기대 효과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온정역이라는 브랜드를 생각할 때 크게 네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대전역 인근에 위치한 가게인 만큼 대전역 인근 상권의 고령화 사회가 지속되면서 소비력이 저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설레는 여행과 특별한 한 끼를 대접받았다는 느낌을 줌과 동시에 궁중음식의 낯설고 비싸다는 인식을 변환시키고자 대중화를 실현하였으며, 궁중음식의 역사성과 아름다움을 고객들에게 공유하면서 차별화된 브랜드 경쟁력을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온정역은 대전 동구 대전 천동로에 위치해 있으며 브랜드의 뜻을 이해하기 쉽도록 컨셉 및 인테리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옛 기차역을 가장 큰 컨셉으로 잡았으며 기와로 표현한 한국의 전통적인 느낌의 외관 인테리어와 내부 인테리어로는 메뉴판과 좌석으로 기차 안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온정역의 뜻은 크게는 따뜻한 마음을 가득 담은 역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과거를 추억할 수 있는 힘과 더 나은 미래를 꿈꾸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저희 가게를 방문하는 고객들이 대접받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또한 기차 여행을 갈 때 느끼는 설렘과 바쁜 일상 속에서 음식이 주는 에너지와 좋은 영향을 한 번에 고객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인 궁중음식 전문점입니다. 저희 가게는 4인 테이블 4개, 중앙 6인 테이블 1개, 그리고 다찌 6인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사진으로 보시다시피 메뉴판이 옛날 기차표를 연상시키는 모양으로 가게의 컨셉을 매장 곳곳에서 느끼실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사업 구성 과정입니다. 가장 먼저 시장 및 환경조사를 통해 어떠한 업종의 상권이 안정적이게 매출이 증가하는지를 조사했습니다. 조사한 결과로는 특히 일주일 중 토요일 11시부터 14시 사이의 점심시간대에 소비가 집중이 되며 주요 소비층은 50대 남성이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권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컨셉 및 메뉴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대전역 인근에 위치했다는 장점과 평소 접근이 어려운 궁중음식을 합치면서 메뉴를 구성하고 동시에 가격 책정과 식자재 수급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이러한 컨셉에 맞춰 인테리어 및 운영 시스템을 생각해보다가 바로 전 장에서 말씀드린 외부, 내부 인테리어를 생각하였고, 가게 구조를 생각하면서 고객과 종업원의 동선을 설계하고 주문, 결제, 서비스 운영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게를 홍보하기 위해 SNS 홍보 방법, 지역 커뮤니티, 관광 채널을 통해 가게를 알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보면서 할인 프로모션과 오픈 할인, 서비스 이벤트 등의 방법도 생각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메뉴 구성 및 손익 분석입니다. 저희 가게 메뉴 구성은 총 6가지로 먼저 점심 수요에 적합한 메뉴 3가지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궁중떡볶이입니다. 궁중떡볶이는 조선시대 왕실에서 유래된 음식으로 흔한 고추장 떡볶이가 아닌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달달한 간장 떡볶이입니다. 판매 가격은 14,000원이며 원가율은 34%입니다. 두 번째로 떡갈비 정식입니다. 다진 고기 가운데에 가래떡을 놓고 구운 뒤 부추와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요리로 판매 가격은 27,000원이며 원가율은 39%입니다. 세 번째로는 갈비숙찜 정식입니다. 갈비를 간장, 배, 마늘, 생강 등으로 우려낸 양념에 천천히 졸여서 깊은 맛을 살리고 대추와 은행을 넣은 대표적인 전통찜 요리입니다. 판매 가격은 27,000원이며 원가율은 44%입니다. 이때 모든 정식 메뉴에는 시금치, 숙주나물, 오이선, 무생채, 청포묵, 나박김치, 매작과로 6가지 반찬과 1가지 디저트로 이루어진 한 상차림으로 제공됩니다. 다음으로는 저녁 수요에 적합한 메뉴 3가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둠전입니다. 육전, 꼬지전, 동태전, 애호박전 총 4가지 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이드 메뉴로 한국의 전통주인 막걸리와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판매 가격은 23,000원으로 원가율 40%입니다. 두 번째로는 구절판입니다. 곱게 채 썬 소고기, 당근, 오이, 숙주, 표고버섯, 목이버섯, 황지단, 백지단, 밀전병으로 총 9가지 재료를 한 접시에 담은 전통 구절판입니다. 판매 가격은 14,000원이며 원가율은 34%입니다. 세 번째로 신선로입니다. 실제 임금님 상에 올라간 음식으로 채소, 육류, 어류로 이루어져 있으며 건강하고 다양한 재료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메인 궁중 음식입니다. 판매 가격은 45,000원으로 원가율 32%입니다.
저희 손익분기점 그래프를 보시면 한 달에 28일 영업, 하루 3회전, 객단가 25,000원 기준으로 월 평균 매출액을 약 2,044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월 손익분기점 필요 방문자 수는 매출액을 객단가로 나눈 결과 817명이고 하루 기준 필요 인원은 월 방문자 수 817을 영업일 28일로 나눈 결과 29명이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업성 및 활용 방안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브랜드 사업성은 먼저 궁중음식은 조선 왕실의 식문화를 대표하는 음식으로 문화적 가치와 희소성이 높아 한식이 세계화되고 있는 흐름 속에서 고급 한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전통 문화 콘텐츠로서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왕과 왕비, 궁중행사 등을 활용하여 서사 기반의 마케팅, 메뉴 구성과 이름만으로도 문화적 해석과 깊이를 부여하면서 브랜드 스토리텔링 요소가 풍부합니다. 궁중음식은 한정식, 코스 요리 등과 같은 단가가 높은 프리미엄 식사로 포지셔닝이 가능하며 외국인 관광객과 외교 행사 등의 B2B 시장에 접근이 가능하면서 고객 충성도 프로그램에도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업성을 활용할 방법으로는 지자체, 문화재청 등과 협업하여 행사에 참여하면서 문화관광과 연계한 B2G, B2B 제휴와 궁중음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던 궁중음식 브랜드로 프랜차이즈화 또는 행사 참여를 통한 고급 케이터링을 진행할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는 전통 궁중음식을 응용한 제품의 가정 간편식을 개발하면서 브랜드 상품화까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로는 실용성, 시장성, 경제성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실용성으로는 전통 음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으며 웰빙 식문화가 확산되고 있으며 이러한 점들을 활용하여 계절별 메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전역과 중앙시장 사이에 위치해 있다는 위치적 이점과 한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관광객들의 문화재 관심이 증가함과 동시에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된다는 시장성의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지역의 관광객들이 방문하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며 동시에 고객 유입이 증가합니다. 또한 다양한 재료가 여러 메뉴에 동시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아 식재료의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경제성까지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외식조리 경영전공 8팀 온정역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